재밌게 돼 있네요. 자, out라고 하는 단어는 부사로 주로 이제 사용이 되죠. 바깥에서. 자, 물론 뭐 숙어를 형성해서 out of 이렇게 쓰면 전치사로도 씁니다. 어디 어디에 바깥으로. 자, 혹은 뭐뭐가 다 떨어진 상태로 나타내죠. Anyway, out은 단독으로 사용되면 바깥에서라고 하는 부사입니다. 자, delay는 어때요? 이거는 명사로도 쓰고 동사로도 쓰는 단어죠. late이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로도 쓰고 부사로도 쓰고. 자, 그런데 이 단어는 뭐와 함께 알아둬야 돼? 함께 lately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잘 알아두셔야 해요. 자, lately라고 하는 단어는 다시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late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단어죠. 최근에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는 그런 단어가 되겠습니다. long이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 부사로 같이 쓰는 그런 단어인데요. 주로 이제 형용사로 주로 쓰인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품사 정리가 다 끝났네요. 자, 그럼 뭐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a 다음에 여기는 명사가 나와야 되잖아요. 기껏 열심히 따져놨는데 뭐예요? 정답은 B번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꼭 품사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않는다는 거를 이 문제를 통해서 알아두셔야 돼요. simple, simply, 뭐 simplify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품사 문제잖아요. 그래서 엘와이가 붙으면 부사, 에프와이가 붙으면 동사라고 해서 품사 문제는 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출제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어느 품사가 들어가겠니를 따지는 건데 전혀 생뚱맞게도 다른 단어들을 이런 식으로 배치하는 경우도 가뭄에 콩나듯 있다는 얘기입니다. a 다음에 명사이기 때문에 정답 B번이고요. 그래서 자, 문제풀이의 원칙과 스텝을 놓치시지 않으면 전혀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 없이 이런 문제는 후딱 B에다 답을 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chanical issue라고 해서 자, 그 기계적인 그런 이슈가 있네요. 자, 그런 이슈 하나 때문에, 문제거리 하나 때문에 우리가 suffer a delay, delay를 자, 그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suffer라고 하는 것은 고통 따위를 입다, 당하다의 뜻이죠. 자, suffer a damage 그러면 damage를 입다의 뜻입니다. 이것도 delay를 당하다로 번역하겠습니다. 그래서 suffer는 좋지 않은 것들이 목적으로 오고 그걸 당하다의 뜻이 있어요. 자, 어, 어디에서? On the runway. runway가 뭔데? 활주로. 그다음 before takeoff. takeoff는 이륙. 그러니까 이륙하기 전에 활주로에, 활주로, 이곳 활주로에서 자, delay를 갖다 우리가 자, 겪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열다섯 문제 마무리가 되었어요. 자, 즐겁고 흥겨운 과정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는 그 신바람을 좋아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통해서 글쎄요, 지금 뭐 점수대가 높은 학생, 낮은 학생, 다양한 학생들이 지금 들어와서 이 강좌를 이제 보실 텐데, 자, 모쪼록 그 모두에게 자, 공통분모가 좀 있고, 자, 그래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모르셨던 것들을 하나하나 차곡차곡 정리하시게 되는 그런 과정이길 바랍니다. 전반부 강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자, 여러분들 후반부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후반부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육 번부터 자, 백이십 번까지죠. 자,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가겠습니다. 자, 백십육 번 문제를 보시면 A, B, C, D가 모두가 다 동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sponsor는 저 후원자라고 하는 뜻도 있고요. 자, 그리고 동사로 후원하다가 있지요. 자, 그래서 두 가지 품사 다 잘 알아두시면 되겠고, 어려운 단어가 이제 B번에 하나 있네요. proclaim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타동사만 가능합니다. 무엇 무엇을 선언하다의 의미가 있네요. 자, obtain이라고 하는 것은 자, 타동사입니다. 무엇 무엇을 얻다. 자, 오늘도 말씀드렸지만 자타동사 동일형들은 외우지 마세요. 자, 그런데 자, 자동사 혹은 타동사로만 사용되는 단어들은 외워두시면 자, 득이 되겠습니다. 자, 넷 다 다 타동사로만 사용될 수 있는 단어들이니까 눈길을 주시고요. achieve는 이제 성취하다의 뜻이 되겠죠. 자, disaster insurance는 재해보험입니다. 재해보험을 얻다. 이것이 obtain이고요. 재해보험을 선언할 수는 없겠죠. 재해보험을 후원합니다. 재해, 재해보험을 성취하나요? 보험이 무슨 성공도 아니고 목표도 아니고 이런 것을 달성하고 자, 성취하다의 개념은 아니겠죠. 자, 그래서 C번에 여러분들 보, 그, 일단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A랑 D만 놓고 동사의 어휘 문제로 가시면 됩니다. 좀 더 상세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I highly advise. 자, 이게 highly 바로 나오네. 그죠? 자, 그래서 높은 수준으로 자, 그 다음에 advise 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물리적으로 뭐 높게 떠 있다. 이때는 high를 쓰지만 높은 수준으로가 되게 되면 highly가 나오는 것이죠. I highly advise. 자, 조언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 후원하라고? 아니, 보험 들으라고. 자, 보험 들으라고 어떻게 해요? 보험을 얻으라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obtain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재해보험을 당신이 자, 얻을 것을 자, 제안하고 자, 그 다음에 조언하는 것입니다. 자, 누구를 위해서? 당신의 사무실을 위한 것이죠. 야, in case는 주목하셔야겠습니다. 이 녀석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지만 자, 접속사로 사용되는 숙어다. 이렇게 봐두세요. 긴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자, 어떤 경우에 대비해서 natural disaster, 자, damages. 자, damage는 손상시키다의 뜻이죠. 무엇을? Any part of the building. 자, 빌딩의 일부를 손상시키는 경우에 대비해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자, 이 그, 이 경우에, 이게 경우잖아요. 어떤 어떤 경우인데, 자, 이것이 시간의 저, 그 접속사라고 했을 때, 이런 경우에 대비해서 보험을 우리가 스폰서 하는 것, 후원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개념입니다. 보험에 가입하라고. 자, 보험에 가입하다는 영어로 뭐라 그래요? 자, get, 예를 들어 get, an, get insurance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여기서처럼 obtain insurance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혹은 take on 다음에 insurance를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 자, 보험에 가입하다, 들다라고 하는 표현들 세 가지 자, 함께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백십육 번 마무리하고 칠 번 가겠습니다.
칠 번 보시면 칠 번은 A, B, C, D의 선택지가 자, 모두가 다 오랜만에 다른 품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direct라고 하는 것은 s가 붙었기 때문에 동사로 반드시 보셔야겠네요. 자, direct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로도 쓸 수 있죠. 그런데 s가 붙었으니까 동사고요. 자, 그 두 번째 보시면 directing이라고 하는 것은 ing가 붙었으니까 이건 동명사 아니면 자, 분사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irectly라고 하는 것은 부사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D번의 directive는 형용사입니다. 지휘하는. 그런데 자, 이것은 자, 지령의 뜻으로, 명사의 뜻으로도 사용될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랬을 때 send 다음에 목적어가 이미 구성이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까지 완전하게 내용 구성이 다 돼 있습니다. 물론 어, 그 복합명사도 고려해 보실 수 있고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 보실 수 있으나 여기는 복합명사 지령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왔을 때 뭐 내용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정답에서 배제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about 이하와 관련한 당, 과, 당신의 질문 모두를 갖다 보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에게 보내? to 이하에게 보내라는 얘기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타동사와 목적어가 나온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단독으로 품사가 들어와야 될 때 여기 도대체 뭐가 들어오겠습니까? directing은 이하의 목적어를 취해야 될 거 아니야. 동명사든 분사든 타동사니까 안 되겠죠? 자, 그래서 구성상 여러분들이 안 되겠고 해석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자, 그럼 여기 지금 동사가 나올 자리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 누구에게? directly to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혹은 자, 뒤에 있는 to로 수식하지 않는다라고 보면 앞쪽에 있는 send를 수식하는 또 다른 부사로 보면 되는 거예요. 직접 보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이 send라고 하는 동사 하나를 중심으로 해서 자, 부사가 세 개 나와 있죠. 그죠? 아니, sorry. 앞쪽에 여러분들 요 그 about 이하는요. 죄송합니다. about 이하는 앞쪽에 있는 questions를 수식하는 형용사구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형용사구죠. 자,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덩어리죠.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organizational policy와 관련된 질문. 그래서 여기까지를 다 목적어로 본다면 목적어를 보내라. 어디로 보내? 아니, 어떻게 보내? 직접. 누구에게 보내? 자, 이렇게 두 개의 부사가 지금 껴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이 사람한테 보내는 것이고, 데이, 데이비드 파인이고요. 자, 이 사람이 어디에서 근무해요? 바로 administration에 근무합니다. 뒤에는 팀 혹은 department가 생략돼 있고요. 자, 근데 그 팀이 어디에 있어요? 십사 층에 있는 팀이 되겠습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계속적으로 나타나지만 때로는 형용사, 때로는 부사로 쓰이죠. 자, 이것을 정확하게 가려내야 문장의 해석이 정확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 잊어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 백십칠 번도 마무리를 지어보고요. 자, 백십팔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백십팔 번 문제를 보시면 A, B, C, D의 자, 모든 문항들이 또 서로 다른 품사로 구성되어 있나요? 같습니다. 자, 플러스도 전치사로 쓰일 수 있는 거죠. 자, 무엇 무엇에 더하여 그런 뜻이고.
Among은 당연히 전치사가 있고요. During 전치사, throughout 전치사입니다. 어휘 문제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요거를 갖다가 아, 그 묶어서 음, 내용 성립이 가장 잘 되는 전치사를 찾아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앞쪽부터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products 이름이 뭐예요? 자, Crazy Bands라고 하는 자, 그 밴, 밴드인데요. 밴드가 여러분들 뭐 그 고무 밴드 이런 거 아시죠? 자, 이런 에, 머리에 그 묶는 끈 그런 밴드 이런 것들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뭐예요? 동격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Rubber bands네요. 고무로 만든 그런 밴드인데요. 자, shaped like different animals is야. 그럼 얘가 동사면 앞에 있는 건 동사가 될 수가 없는 거겠지? 이렇게 수식됩니다. 모양이 어떻게 생겼대요? 자, 서로 다른 자, 그런 동물의 모양처럼 그렇게 되어져 있는 rubber bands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것이 바로 뭐예요? 자, 요것이 되겠습니다. Crazy Bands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얘가 주어예요, 여러분들. 자, 뒤에 있는 아이는 동격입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이 주어니까 자, is로 받았어요. 제품명이 지금 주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가 어떻습니까? 베스트셀러랍니다. 그리고 middle and high school schoolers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schoolers라고 하는 것은 학교 다니는 학생들이겠죠. 자, high school students를 줄여서 schoolers 이렇게 씁니다. 자, throughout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그 기간이나 장소 명사와만 결합된다. 누차 강조했던 단어고요. 자, 어떠어떠한 그 장소를 관통하는 동안 내내, 어떠어떠한 기간 동안 내내입니다. 자, throughout the year 그러면 일 년 동안 내내고요. Throughout the plant 그러면 공장의 전역에서 여기저기에서의 뜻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사람 명사와 결합되는 경우는 없고요. During도 마찬가지로 기간의 명사가 나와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schoolers는 자, 받을 수가 없겠습니다. 자, get, 어, plus라고 하는 단어는 뭐 부사로도 쓰이고 사실은 뭐 어, 명사로도 쓰이고 다양한 품사가 있습니다만 전치사로 사용되면 무엇 무엇에 더해서겠죠. 내용 성립 안 되겠습니다. 이 사람들 사이에서 자, 베스트셀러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백십팔 번은 정답을 B번으로 정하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납득이 되셨나요? 오케이. 자, 백십팔 번 마무리 짓고요. 자, 백십구 번으로 자, 또 이동을 해 보도록 합니다. 자, 백십구 번 가시고요. 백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A, B, C, D의 선택지가 자, 또 서로 다른 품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빨리 풀 수 있는 문제네요. 근데 아이, 빨리 풀라 그랬더니 또 and가 와 있어. And가 와 있으면 뭘 항상 생각해야 돼? 어디까지가 지금 앞쪽에 내용이 중복 생략됐을까를 따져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시면 자, 모든 passengers가 되겠습니다. 주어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on flight twenty-two oh one to Atlanta. 자, 이렇게 돼서 요거는 이제 묶으시면 되겠죠. 이곳에 자, 이곳이 어디예요? 자, 이이이공일 편이고 애틀랜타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자, 승객들이 여기 동사네요.
Buckle. 아, buckle your seatbelt 이렇게 되죠. 자, 버클을 채워라 이런 얘기고 다른 동사로는 자, 단단히 동여매라 라고 하는 fasten도 나올 수 있습니다. 동여매십시오. 자, 그리고 여기는 어디까지가 생략된 거야? 바로 all passengers부터 시작해서 please까지가 생략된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landing에 대해서 대비하세요. 이런 얘기니까 자, 결국은 누가 안 돼요? 자, please 이하에 자, 요거는 그 일종의 간접 명령법이죠. 자, 명령문은 항상 너에게만 할 수 있는 건데 우리가 공손하게 상대방에게 뭔가를 권유할 때, 자, 그 제삼자에게 공유할 때, 자, 승객들께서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할 때 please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와야 될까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자, 주어가 passengers라고 하면 뭐 이렇게 s가 붙은 아이는 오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등위 접속사는 항상 내용상 어디까지 생략이 돼서 누구와 누구가 맞부딪히는 것인가. 이놈과 이놈이 맞부딪히는 거니까 여기 지금 동사 자리가 맞고요. 동사 자리라고 했을 때는 과거 동사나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수가 안 되는 것이고 시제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등했을 때 자, 과연 누구와 누가 매칭이 되는가를 따져보시고 자, 그 안에서 자, 이제 정답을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B, C, D 중에 하나 답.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동사와 어울리려면 자, 주어는 누구? passengers. 따라서 prepares 제거. 그 다음에 과거 동사가 나오는 건 시제상 말이 안 되겠죠. please는 지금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라고 하는 것의 내용이기 때문에 그것과 연결되려면 자, 명령문으로 보셔서 일종의 명령문으로 보셔서 주어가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자, 바로 현재 시제로 지금 연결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백, 백십구 번도 마무리 짓고요. 백이십 번으로 갑니다. 백이십 번 문제는 이제 A, B, C, D의 선택지가 모두가 또 다른 품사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뭐 A번의 frequent는 형용사라는 거 잘 아실 건데요. 문제는 이제 이거 D번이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 이거 동사도 되나 봐. 맞아요. 자, frequent는 동사가 일부 되는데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토익에서는 frequent를 동사로 한 번도 다룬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이들이 이제 가끔 등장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뜻을 가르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어디를 자주 방문하다라고 하는 타동사고요. 자동사는 없어요. 자, 따라서 요건 자주 방문되는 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렸냐면요. 요게 지금 타동사의 아이엔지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 건 맞는데요. 그럼 여기 형용사 자리인데 지금 A번으로 답을 쓰는 건 좋은데 이거는 왜 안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학생들이 항상 하지요. 이디형도 형용사 될 수 있지 않아요? 맞아요. 근데 내용이 돼야 답이 되죠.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명사와 부사를 지우고 형용사끼리 자, 어휘 문제로 부닥치셔서 여러분들 정답을 골라내시면 되면, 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frequent calls는 잦은 전화가 되겠고요. 자, frequented는 방문된, 자주 방문되는 이잖아요. 자, 전화가 어떻게 자주 방문이 됩니까? 말도 안 되죠? 자, 그래서 정답은 A번이 되겠습니다.
자, 해설은 마무리 짓고요. 자, 그 다음에 해석 들어갑니다. 자, 굉장히 긴 부사구가 와 있네요. 자, 받은 다음에 뭘 받아요? 잦은 전화를 받습니다. 누구로부터? 고객들. 어떤 고객들이에요? 이때 아이엔지는 이제 앞으로 이제 수식하네요. 불평하는 고객들입니다. 뭐에 대해서? 자, 바로 shaver라고 하면 면도기가 되겠죠. For men. 남성용 면도기와 관련해서 불평하는 고객들로부터 자, 그 전화, 잦은 전화를 갖다 받은 이후에 자, 우리는 decided, 결정했습니다. 뭐 하려고 결정했어요? 자, product를 recall 하기로 결정했죠. recall은 자발적으로 회수하다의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셔서 자, 백이십 번까지 하시면 마무리가 됐겠습니다. 자, 이제 백이십 번까지 해서 자, 이십 문항이 마무리가 됐어요. 자, 그래서 어, 좀 더, 자, 지난번 강보다 이제 실력들이 좀 늘어 있기를 바라고요. 매 강 이렇게 늘어만 간다면 뭐 언젠가는 이제 그 졸업하는 날이 있겠죠. 여러분들의 빠른 졸업을 기원합니다. 자, 두 번째 강 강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세 번째 강에서 다시 만나 뵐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